가보자. 아마 대기 저쪽이긴 할 거야. 다른 팝업도 안 해? 피크민만 있는 여거. 얘. 내가 좋아하는 애는 얘. 노란 애.
노랑.
어.
보라 보라.
보라가 좋아, 엄마?
이런
<laughs> 쟤 안 그래도 가장 뚱뚱한 애라고 많이 놀림받아. 저기 가자. 애기하자.
작가가 나쁘네.
작가가 나쁘다니.
작가가 이렇게 그려줬어야지.
쟤네는 원래 띠란 맛이야. 노랑이면 좋겠어. 아이,
어, 내가 얘기한 그 보라.
엄마의 저주 아니야? <laughs> 뚱뚱이.
엄마의 저주라니. 엄마의 예측이지.
뚱뚱이. 뚱. 어?
이거
네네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노랑이.
야, 엄마의 행운이라고 생각해라. <laughs>
<laughs> 아싸? 이거 보면은 얘가 가장 뚱뚱한 얘 노랑, 빨강, 파랑 있으면 얘는 코가 있고 얘는 귀가 있고 얘는 입이 있어.
왜 눈, 코, 입이야?
이렇게 나눠가지고 하나씩 있어.
얘네한테 눈, 코, 입을 주고 얘한테는 몸무게를 준 거야?
얘는 <laughs>
그렇잖아.
얘는
아니, 얘 머리도 왕따시만하게.
엄마는 봐봐. 얘네 중에 뭐가 가장 좋아?
네.
보라? 보라 없다.
다른 애들은 뭐야?
얘도 피크민이야. 얘는 빛을 내고 제 얼음은 얼려주나? 그랬을걸? 대표는 저렇게 셋. 요렇게 셋.
보라색.
보라색은 대표까진 아닐걸? 이렇게 셋이 가장 많아.
그 예전에 너 어렸을 때 갔던 그 뭐지?
어. 뭔데?
그 동산에서 텔레토비. <laughs>
<laughs> 아이씨, 저기 적혀 있잖아. 텔레토비라 봐야 되나, 이걸? 파랑 피크민은 물속, 노란 전기, 불, 바위, 보라, 무겁고 힘이 세다.
아니 그러니까 텔레토비야?
텔레토비가 그런 힘이 있나?
아니 걔네들은 그냥 노는 애들이. 우리가 말하는 거
그치? 저거.
어.
나 저거 일본 가서 사올까?
왜?
귀엽잖아.
여기서 일본에서 싸?
일본이 조금 더 싸지. 여기 아마 36,000원? 그리고 애초에 없어. 지금 다 팔렸어.
벌써?
화분은 다 팔렸어. 근데 일본 아마 3,300엔이었을걸, 가격이? 작다. 팝업.
얘가?
쟤?
뚱뚱해.
방이가 없어.
근데 확실히 뚱뚱한 애가 좀 귀엽다. 저거, 내가 저거 사고 싶었던 거. 귀엽지?
옷?
옷.
애기들이 입어야 이쁘지.
나도 애기. 이 옷 귀엽지 않아?
이게 사고 싶었어요. 이거는 디자인이 깜찍하다.
그치? 귀엽잖아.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.
약간 아이디어 좋다.
그치? 귀엽지?
가격은 귀엽지가 않아.
그치? 나도 이거 일본 갔을 때 가격이 좀 고민돼서 안 샀었어. 근데 이게 초반에 사람들이 다 털어갔다곤 했어.
뭘 털어?
다 물건들을 싹 다 사간 거지.
예쁘게
예쁘게 찍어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그럼 없을 것 같은데?
여기는 항상 있는데?
여기는 상설 매장인데. 아, 그럼 지금 여기서 내가 시크릿 나왔지.
너 걔 있지 않아?
근데 하나 살려고 했는데 이렇게 5개밖에 없으면은 보조 없는데? 100% 없는데? 아, 왜 한 박스가 아니야?
여기는 다
무조건 없을 것 같아. 이거, 이거, 요거, 이거, 이거.
빵 먹고 있는 거?
귀여워. 아, 뭐야, 그냥 뭐 피크민이 모양인 것도 아니고 피크민이 그려진 것도 아니고 <laughs> 그냥 이 삼색 네잎클로버에 이게 끝이네.
너무한데?
엄마 회사 가졌어. <laughs> 이게 끝이네.
너무한 거 아니야?
아니, 나는 뭐 피크민이라도 그려져 있을 줄 알았더니 뭐가 없네.
허무함.
레알 허무함. 근데 안 나올 것 같은데. 잘 좀 해봐. 힘 좀 써봐. 꿈에 나왔으니까. 나왔으니까.
차라리 아니면 정 아니면 아씨? 이거밖에 아니야? 아, 아, 아씨, 아, 아.